어머니랑 아버지가 보고 있다. 사랑하는 어머니를 향해서 우렁찬 함성소리 시작!
아!
으아! 또 와이어를 갖고 와가지고 전기를 이제 돌려. two pass를 한번 내가 넣어볼게. 우리가 니쿠 치운다고 하잖아.
네.
니쿠 일곱 마리잖아. 일곱 마리. 쓰레기. 야, 여기서부터 한번 올라와 볼게.
네.
올라올 테니까 거기서 잘 봐봐. 아니면 뭐 이쪽에서 와서 볼래?
보여드릴게요. 음.
잘 보일 거야. 간다. 가볼게.
네.
이제 여기서
네.
전기가 어때? 조금 약하지?
네, 전기 약간 같은데.
전기 좀 약하지?
네.
뺀 상태에서 전기 조금 세게 해볼게. 그다음에 텅스텐을 살짝 집어넣어줄게. 그래서 간다. 간다.
네.
어, 좀 괜찮아, 그치?
어, 어, 괜찮습니다.
자, 제자리에서 위리 하다가 물 넣고 갈게.
네.
되지?
아,
자, 이렇게
그러네.
끝에까지 차게, 꽉 차게, 끝에까지 꽉 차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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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그치? 꽉꽉 차지?
어,
이렇게 자리를 이동해주면은 안 뜨겁다는 말이야. 거기가. 그 옆에 중간중간 보면은
네.
유리구슬처럼 슬러 끼지?
아, 아, 네. 네.
그걸 막 끌고 다녀야 돼. 이렇게 밀면서 내가. 그치? 딱 가끔씩 보면 하다 보면은 유리구슬 같은 거 딱 오잖아.
아, 이제 아까 방금도 아, 네.
그치? 이 끝에 가면은 그게 앞으로 밀려. 봐봐. 앞으로. 그치? 꽉꽉 차지, 쇳물이.
아, 네.
그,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야, 원래. 계속. 밀면서. 안 넣으면 안 돼. 그치?
어,
지금 구슬이 앞에 있다가 앞으로 갔지?
네, 방금, 네.
자, 저 가장자리에 있는 구슬 보이지? 이거, 이거.
네.
와이어는 당구치듯이 옆으로 밀면서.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깜빡깜빡 깜빡. 자, 깨지지. 이렇게 깔끔하게 하나 딱 깨지지. 끝난 거야. 자, 그럼 한번 또 이쪽에서 딱 쳐버리고 또 한번 가볼까? 자, 가라, 꺼져라, 꺼져라 딱 하고 가볼게. 불러볼게 또. 아유, 어?
아니, 그 하고, 하시는 거 보면 신기해.
왜 신기해?
아니, 물도 그렇고,
나중에도, 나중에 너가 하더라도 다 될 거야.
아니, 물이, 와.
와이어를 갖고서 또 한번 이쪽에서도 쫙 올라가 볼게. 깔끔하게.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에 슬러그들이 다 껴있는 거야 지금.
예.
그렇지?
네, 네, 네.
끝에 여기에.
네.
그게 다 그때 모이는 거야.
아,
내가 막 밀고 가면서 모이는 거야. 또 한번 해볼게. 자, 가보자. 이번엔 말 안 할게. 쓰기 차니까.
네.
자, 간다. 엄청 많이 타고 있잖아. 그렇지?
아,
뒤에 보면은, 후후후. 뒤에 보면 여드름이 중간중간 생겼어. 이게 뭐야, 이게 뭐 타.
안 뜨거우세요?
남자는 이런 거 뜨거운 거 아니야. 나 지금 불 좀 끄고.
와.
여기서부터 해서 쫙 한번 올라가 보지. 해봐요.
안, 안 되더라고요.
같이, 같이 저기 와이어 저기 있고.
안 되더라고요.
해봐 한번. 자, 갑니다. 나도, 나도 이렇게.
알겠습니다.
어, 해.
어.
와이어 넣어야지. 되게 편하지?
너무 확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음, 확확까지. 또 살짝 움직여도 된다는 거.
어.
슬러그 잘 빼면서, 빼면서 갈게요. 슬러그 잘 빼면서, 오, 좋아. 저 전기 조금 줄여볼게. 이 정도는 어떤지, 물 크기가. 어, 좀 괜찮은 것 같아. 네, 와이어 넣으면서, 와이어 일자로 넣으면서, 와이어 가운데서 일자. 전기 조금만 더 줄일게요. 열을 많이 받아서 그래.
자, 그렇지. 그렇지. 양쪽 잘 밀착해주고, 벌리지는 말고, 넣고, 조금 넣고, 조금 넣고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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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벌어지지 않게. 어디까지 가면은 안 벌어지는지 한번 익혀야 돼요. 음. 어디까지 가면 안 벌어지는지 그거 익혀야 돼요. 우와, 잘하고 있어요. 굉장히 깔끔해. 너무 부들부들 안 떨어도 돼요.
네.
힘 살살 빼봐요. 하면서 힘을 살살 빼봐야지 하는 생각해봐요.
네,
음. 어머니가 보고 있다, 딱. 어머니가 보고 있다.
저거 안 되는 진짜 이거.
어머니랑 아버지가 보고 있다. 사랑하는 어머니를 향해서 우렁찬 함성소리 시작!
아!
으아! 괜히 벗었네. 잘하고 있어요. 자, 아버지에게 영상편지 한번.
아빠 잘 계시죠? 저 그러니까 걱정 마세요. 그래서
너 딱 유튜버 감이다, 넌. 너는 형이랑 이제 유튜버를 시작한다. 유튜브를 시작한다. 알겠어?
네,
열두 시 지점에서 어떻게 끄는지 알죠? 딱, 어, 와이어 딱 대고 딸깍딸깍 하면서 위빙 그대로 하기.
네, 이게 이게 왜 이렇게
에, 그 정도 될 거예요. 하면서 계속 위빙 하면서 위빙해요. 위빙하면서 마지막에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 하면서 위빙. 딱딱딱딱 하면서 위빙 해야지. 어, 오케이. 네, 끄고.
아,
자, 그럼 끝에 슬러그 모았죠? 잘 모았어요.
아, 근데 아, 좀 이상하다.
오케이? 이거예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이제 여기 와서 한번 쓱 봐봐요. 모양이 평평하게 됐는지.
모양 펌펌, 모양 펌펌.
어, 아주 잘했어요.
이게 찢어가지고
잘했어요, 잘했어. 여기서는 잘 나는데 여기가 조금 불안정했었어요. 근데 차라리 대국이면 좀 편하지.
아, 엄청 편하네.
그치? 확실히 작으면은 많이 움직여야 돼. 굴러가는 게 많잖아. 근데 크면은 살짝만 해도 막 움직여봐.
어, 맞아. 어, 어, 그러니까.